미래를 열어가는 새로운 길, 울릉공항 건설공사. 대한민국 관광의 새로운 패러다임을 제시할 울릉공항의 건설이 드디어 시작됩니다. 국토교통부 부산지방항공청이 시행하고 대림산업이 시공하는 울릉공항은 울릉군 울릉읍 사동리 사동항 일원에 위치하게 되며 총 사업비 6,651억 원을 들여 2020년부터 2025년까지 5년에 걸쳐 진행됩니다. 2차원인 도면을 BIM을 적용한 3차원으로 검토하고 실시공 시뮬레이션을 구현하여 설계의 적정성과 시공 중 발생할 수 있는 시공오차 발생을 최소화하였습니다. 더 나은 내일을 향해 울릉공항이 써내려갈 새로운 역사가 지금 시작됩니다.